봐봐. 최대값이 무슨 뜻이야? 최대값. 최대값이란 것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이잖아. 최소값이란 거는.
마이너스
오케이. 그럼 내가 잠깐만 봐봐. 이렇게 볼게. 여기 지수가 뭔지 몰라. 쟤의 최대값을 가지래. 쟤의 최대값을 구해보래.
네.
그럼 너 네모 저기 가린 부분 저기 네모이지, 네모. 저 값에 뭘 찾아보고 싶어?
최소값.
왜?
최대값.
그지? 지수가 크면 쟨 클 거 아니야.
네.
왜냐면 밑이 1보다 크니까. 맞지? 최대값을 찾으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최대한도로 뻥튀기 시켜보라는 뜻이거든? 그럼 쟤를 뻥튀기 시키려면 지수가 크면 되는 거야. 그럼 지수가 얼마나 큰데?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네.
그럼 쟤의 최소값을 구하란 말이야. 지수가 얼마나 작은데? 이 뜻이라고. 물론 밑이 지금 1보다 크기 때문에 그런 거지. 만약에 1보다 작았으면 상황이 반대가 되는 거야. 그럼 생각해보자고. 이 사람이 지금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라 했거든? 그럼 이런 이야기야. 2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를 했으니까 얘를 하나의 값으로 인정을 해버리는 거야. 그지? 이 네모친 값의 범위를 찾아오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지수 자체를 t라고 보는 거야. t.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라고 보고 이 t 값의 범위를 찾아오는 거야. 여기서 t의 범위를 생각해보자 뜻인 거야. 그래서 치환하면 범위가 중요한 거지. 그럼 얘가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니까 2차 함수 최대치로 가면 완전 제곱식을 바꿔야겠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지? 근데 이 그래프 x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지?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래? 3까지라는 뜻인 거야. 그럼 이 그래프는 지금 꼭지점 좌표 대칭축이 얼마야? 근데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1부터 3까지란 말이야.
마이너스 200 최대값.
그렇지? 이렇게 될 거니까, 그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여기가 뭐가 되고? 최대가 되고 여기가 뭐가 돼? 최소가 되는 거지. 그럼 이 t 값의 범위를 구한다 친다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면 되겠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얼마나 나오지?
4, 6,
6이 나오지, 그지? 6이 최대가 되고 최소는 어디겠어? 마이너스 3이겠지? 아, 무슨 말이냐? 두 번째 돌아가면 이 식을 가만히 보면 y는 2의 t제곱인데 이 t란 놈의 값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다? 마이너스 3에서부터 6까지더라 이 말인 거야. 근데 얘의 값에 뭘 구해오라 했어? 언제 최대가 되겠어?
2,
그렇지, 그 말인 거지. 그러므로 얘는 t가 6일 때 뭘 가져?
최대값 2의 6승, 즉 88의 64를 가지는 거야.
네.
근데 진짜 조심해야 돼. X가 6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그렇지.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t가 6이라는 것을 다시 해석해서 언제 6이냐? X가 마이너스 1 때지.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 64를 가진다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네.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다 이거지.